<laughs> 타코야끼. <gasps> 저 조만간 타코야키 굽는 기계 좀 사려고요. <laughs> 아, 너무 뜬금없나?
엑스함에 승선하신 걸 환영합니다.
아니 근데 머나먼 우주에서부터 마인더님 같은 금방이를 기다려왔다. 구독 감사합니다. 그 옛날에 그 해주셨었어. 그 오빠가 부인분이 오빠 부인분이랑 같이 자취할 때 "떡기장" 이러면서 막 "타코야키 타베루?" 이러고. 응? 되게 약간 집에서 요리하는 걸 좋아하는 분이셨어 가지고 되게 나에게 이것저것 많이 만들어 줬던 언니인데 그 타코야키 되게 신기했어. 막 참기름을 기계에다가 이렇게 솔솔솔솔솔솔 발라. 솔솔솔솔 바르고 그냥 반죽 다 되어 있는 거 그냥 대충 뿌려 뿌려. 슈슈슈. 문어 똑똥똥똥똥 넣고 그냥 뽁뽁 젓가락 같은 거 2개 들고 그냥 쏙쏙쏙쏙쏙쏙쏙쏙쏙. 일본도 참기름 먹나요? 있던데요? 모르겠어. 그분이 그냥 하신 건지 모르겠는데 참기름으로 하면 맛있대요. 아, 생참기름이구나. 아무튼 참기름이라고 했어 나한테. 쏙쏙쏙쏙쏙쏙. 그 타닥타닥타닥타닥 거리는 소리가 되게 ASMR 같고 좋대요.